프로필 유지기 사진이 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클까요? 프로필 사진이 자주 바뀌면 좋진 않아요. 제가 생각하는 카톡 프로필 정도는 증명사진이거든요. 증명사진은 삼 개월 이내의 사진을 가지고 오라고 하잖아요. 운전면허증을 찍거나 여권을 만들거나. 그것과 같이 제가 생각하는 프로필 사진의 적절한 업로드 기간은 삼 개월이에요. 카톡은 연락을 이어가는 건데 카톡 사진 가지고 뭔가 하는 건 제한적으로 변했어요. 예전에 카카오 스토리가 인스타의 역할을 했었지만 지금 인스타를 하잖아요. 보통 사진을 한 장, 두 장 정도 올려놓는데 넘기게 할 수 있는데 스무 장 정도 있으면 좋다 생각하거든요. 열 장도 많은 거고 많아야 세 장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해요. 애니메이션 올리시는 것도 안 되고 영화 캡처도 올리면 안 되고 글 같은 것도 안 올리는 게 좋지 않나. 취향 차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카톡은 증명사진이니까 이걸 가지고 재회에 이용을 하잖아요. 삼 개월 이내의 사진인데 자주 바꾸는 거 재회에 이용할 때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자주 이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. 상대방이 잘 사는 것처럼 자주 바뀌는 건 무슨 심리인지 알려면 사진을 봐야지 알 수 있어요. 놀러 다니는데 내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상대방이 나온다, 뭔가 봐줬으면 하는 심리라고 읽을 수 있겠죠. 시그널 넘어가면 시그널이 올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채널이 있잖아요. 접진을 통해 가지고 연락을 줄 수도 있고 인스타를 통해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카톡을 통해 가지고 하는 건 세 가지죠. 상태 메시지, 음악, 프사. 사진 같은 데서 확실한 시그널은 둘만이 알 수 있는 장소라던가 연결된 코드 있잖아요. 연애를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게 되다 보면 둘만의 기억할 수 있는 암호가 있는데 식당이 될 수도 있고 특정한 메뉴가 될 수도 있고 장소가 될 수도 있고 양양에서 서핑 탔다, 서핑 사진 딱 올려놓으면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시그널 읽는 방법이 가장 좋은 건 카톡이 오는 건데 다른 걸로 상태 메시지에다 상대방의 직장 이름을 갑자기 적어놓는다던가 상대방이 일하는 가게 이름을 적어놓는다던가 그런 거 옛날에는 카톡 상태 메시지 가지고 전달하거든요. 웃긴 거긴 한데 시그널은 세 가지 볼 수 있고 음악 같은 경우 헷갈리더라고요. 시그널이라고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지고 했는데 실패한 적도 있고 시그널 아닌 것 같았는데 시그널이었던 적도 있고 그냥 올려놓는 경우가 많아요. 읽기 힘들더라고요. 사진이나 상태 메시지 초성 같은 거 읽기가 기본적으로 쉽더라고요. 제가 내린 결론은 의미 부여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낚여. 시그널은 그렇게 볼 수 있겠죠. 사진 가지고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게 남자가 찍어준 사진이랑 여자가 찍어준 사진의 차이를 잘 모르시는데 여러분이 여자라고 치고 남자친구 프사를 봤는데 이거 여자가 찍어준 거 아니에요 라고 하거든요. 첫 번째 봐야 되는 게 남자랑 여자랑 키 높이가 다르잖아요. 찍는 높이를 보면 되고요. 두 번째가 각도. 제가 보는 세 번째는 여자들은 배경에서 불필요한 거 제외해서 프레임을 잡는데 남자들은 모르니까 다 찍어요. 예를 들면 옆에 쓰레기통이 있다. 쓰레기통이 다 나와. 여자가 찍어주면 피해서 찍거든요. 저한테 많이 가지고 와요. 딱 봤을 때 여자가 찍어주면 느낌이 달라요. 쉽게 이해하는 게 캐릭터를 잘 부각시키고 배경도 참 어우러진다. 여자가 찍은 거고 그냥 때려 찍었다. 남자예요. 잘 찍는 남자도 있긴 한데 보통 친구들이 찍어주면 엉망이에요. 대리카톡 같은 거 할 때 남자분들한테 다이어트 얼마 정도 하고 사진 만들어 오세요 하면 충격을 받을 때가 많아요. 여자분들 같은 경우 열 분 중에서 일곱 분은 놀랍도록 잘 찍어와요.
골자 갈등 외부 환경으로 환승이별을 당해 우리가 당한 거니까 상대방이 죄책감 있잖아요. 문제는 내가 찍어준 프사, 인스타 아이디도 제가 지어준 걸로 안 바꾸고 있다. 언젠가는 정리가 되지 않을까요? 미안해서 못 바꾸고 있는 거 아닐까요? 근데 환승이별 사람은 잘 돌아오긴 하죠. 연락 안 하고 있는 게 좋긴 하죠. 거의 다 매달리고 와요. 매달리고 나서 상담을 들어오는데 갑질로 헤어지고 나서 매달리면 힘들더라고요. 평등한 연애나 의리였던 연애에서 매달리고 상담을 하니까 재회가 되는 경우가 많죠. 매달리고 멈추고 다르게 하는 거지.